J-HOPE의 노게한게 스포일러 띵 이런 사람이 되는 거는거고 얘기하는 거라고 띵코어라는지 몰라 그렇지 않아? 야 스택 I'm going for a ride That guy s t 오, 땀 많이 흘니까해게 흘리. 잠깐만 준비 시작 <뭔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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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소개를 해주는 약간 기자회견에서 제가 이렇게 설명하고, 멤버들 e 어어전국이 나와있으니까 솔직히 좀 부담스럽더라 아, 뭐 해야 되지? 머리 하얘지도 그래서 저도 뮤비 공개가 되게 기대가 되고 궁금하고 멤들도다뭐안 해봐서 힘들다라고 하지만 잘 하는 것 같아, 요잘 하시는 것 같아서 야 대각선 좀, 정면 대각선 맞춰야겠다 아 처음에 약하게 하고 And you know we don't 그 stop